자, 우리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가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또 너 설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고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신 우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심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고 교독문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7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시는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아멘.
하나님, 주의 인자하심과 높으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주님의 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다가 거룩하신 주님 전에 나와 귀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 동안 하나님께 부족했던 것과 또 지은 죄들 이 시간 모두 자복하고 회개하여 주시어서 오늘의 거룩한 예배가 감사와 찬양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지금의 나도 내가 걸어온 길도 우리가 견딘 눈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 또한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이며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겸손은 내가 낮아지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를 아는 것을 온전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